이 부위만큼은 꼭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위가 사실은 가 맞지 않는 시술, 하기 위험한 부위. 세 번째는 그런 경우 하고 보면 좀 좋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절한 시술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모델로피부과 서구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보톡스를 가급적 하지 말았으면 하는 부위나 적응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필러를 하기에 조금 위험하거나 좀 곤란한 부위, 부적합한 적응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밸런스가 맞지 않는 시술, 맞지 않는 부위의 적응증이고, 두 번째는 필러를 하기 위험한 테크닉, 위험한 부위, 세 번째는 꼭 좀 여기는 필러를 안 했으면 하는 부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밸런스상의 문제가 있는 부위는 턱끝인데요. 얼굴 중에서 턱이 작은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턱이 작다는 얘기는 짧은 것도 있지만 요 폭이 좁은 경우도 같이 동반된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 센터만 늘려가지고 이렇게 톡 튀어나온 이상한 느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폭이 좁기 때문에 이 가운데를 늘리면서 좌우에 턱 라인을 같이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길이만 늘렸다가는 더 좁고 마치 이제 투탕카멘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 좌우를 같이 들어가야 된다. 두 번째는 이마입니다. 누운 이마를 경사도로 개선하는 경사도 개선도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여기 이마뼈와 눈썹뼈 사이에 이 굴곡진 부분을 매끈하게 연결하는 굴곡 개선을 제일 많이 해드리거든요. 좌우 꺼진 거를 하지 않고 요 가운데 센터만 탁 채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것도 좌우가 심하게 꺼지지 않은 경우는 좌우를 하지 않고 센터만 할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소량 그냥 플랫하게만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 여기다 볼륨을 꽤 많이 넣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꺼져 있고 얘만 톡 튀어나오면 소위 돌고래처럼 이상한 형태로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 좌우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진짜 플랫하게 튀어나오지 않게 들어가야 되는데, 실제는 좌우를 같이 들어가는 것이 실제 밸런스상 좋고요. 마찬가지 의미에서 관자놀이가 많이 꺼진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마와 함께 관자놀이가 많이 꺼진 분들은 이마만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옆에 관자놀이 꺼진 게 두드러질 수가 있어요. 여기를 하지 않으면 여기는 이게 볼록하고 이 좌우는 이렇게 패여 있는 그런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 관자놀이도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이 콧대가 낮은 분들에서 이마 필러 하면은 콧대가 낮은 게 좀 더 낮아 보이고 더 층이 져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코 전체를 높이지는 않더라도 코 층이 져 보이는 그 부분을 조금 보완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밸런스 면에서 또 하나 언급을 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눈 밑인데요. 눈 밑에 눈물 고랑이 꺼져서 눈밑 꺼짐이 심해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 보면 앞광대가 꺼져 있어요. 그래서 인디안 주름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꺼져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이 앞광대 꺼진 부위를 해결하지 않고 거기는 채우지 않고 눈물 고랑에만, 눈밑 꺼진 부위에만 필러를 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이 이렇게 밑에가 층이져 버리거든요. 눈 밑은 채워졌지만 앞광대가 꺼져 있으니까 울퉁불퉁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밸런스를 부적절하게 하면은 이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밸런스를 좀 맞춰서 시술하자. 이게 첫 번째 드리고 싶은 얘기고요. 코 위쪽에, 콧대 쪽은 사실 바늘을 써서 해도 뭐 비교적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요 부위에는 혈관이 피부 가까이 위쪽에 달리거든요. 그래서 이 골막 가까이 깊숙이 바늘을 써서 골막 위에다 주사만 하면 그렇게 혈관 내로 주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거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코필러를 할 때 코끝에다가 바늘로 시술하는 경우는 좀 위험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코끝에다가 바늘로 시술하는 선생님들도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제 모든 부위를 캐뉼라라고 해서 끝이 뭉툭한 바늘을 씁니다. 멍을 안 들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사실 더 중요한 점은 혈관 내로 필러가 주입돼서 생기는 끔찍한 부작용들, 실명이나 피부괴사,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저는 이 캐뉼라 바늘을 이용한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배우기는 어렵지만 우리 처음 필러를 시작하는 선생님들께도 가능하면 이 캐뉼라를 가지고 시술하는 걸 배우라. 그게 오히려 이제 익숙해지면 훨씬 쉽고 빨리 끝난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안전하다. 혈관 내 주입으로 인한 부작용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는 게 캐뉼라 시술이다. 이렇게 늘 말씀드리거든요. 물론 캐뉼라를 써도 혈관이 터질 수가 있고 혈관 내로 주입을 할 수 있고 실제 문제가 된 케이스가 왕왕 보고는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열심히 조사해 오신 분들은 캐뉼라도 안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얘기를 하세요. 그런 경우에 제가 꼭 들려드리는 얘기가 있는데, 자동차 사고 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렇다고 우리가 어떻게 차를 안 타고 다니느냐. 베스트 드라이버가 좋은 차를 안전하게 몰면 얼마든지 우리가 안전하게 차를 이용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해달라. 캐뉼라라고 해서 무조건 혈관 내로 주입이 안 되는 게 아니다. 그렇지만 캐뉼라를 쓰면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코끝 부분은 혈관이 밑에 층부터 위에 층까지 다 골고루 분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층을 적절하게 찔러서 주입이 안 되는 겁니다. 진짜 잘못하면은 혈관 내로 주입이 되는데, 문제는 바늘 자체가 30게이지 바늘을 써서 굉장히 가는 바늘이고 또 코 안에 있는 혈관도 굉장히 가는 혈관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저희가 주입하기 전에 대개 바늘로 시술할 때는 이렇게 한번 뒤로 빼봅니다. 그 뒤에 plunge를 뒤에 빼서 aspiration을 해가지고 혹시나 바늘이 혈관 내로 들어갔는지, 그럼 혈관 내로 들어가면 피가 빨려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혈관이 작고 바늘이 작은 경우에는 그렇게 했을 때 잘 딸려 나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그런 리스크도 줄이기 위해서 저는 코끝에는 cannula를 써서 시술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코필러를 할 때는 다 cannula 쓰는 게 안전하지만 코 위에 정도는 바늘을 써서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데 코끝만큼은 이제 바늘을 하면 곤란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위만큼은 꼭 피했으면 좋겠다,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위가 사실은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코옆 팔자 시술을 할 때 코 옆 여기 부분인데요. 흔히 이제 코옆 팔자 시술을 할 때 코 옆에 꺼진 부위에다가 필러를 많이 하고 혹은 거기다가 귀족 수술 같은 것도 합니다. 여기가 나이가 들면서 코옆 지방이 처지면서 여기가 깊어지고 그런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만 코 옆에 이 부위, 꺼진 부위는 저는 얼굴을 이루는 굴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가 눈 밑 애교살 있는 분들 보면 눈 밑에 애교살 그 선이 있지만 그걸 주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이 앞광대가 이렇게 살아나면 훨씬 리프팅되어 보이고 입체감도 있고 다크서클도 개선되어 보이고 조금 밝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옆광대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 부분은 꺼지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면 코 옆에 한 요 정도 꺼진 부위는 그 중고생 어린애들도 가지고 있는 얼굴 이루는 굴곡인 거죠. 그러면 뭐가 나이 들어 보이고 뭐를 우리가 치료해야 되냐면 얘가 나이 들면서 점점점 이렇게 길어지는 겁니다. 저도 코옆 팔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길어지는, 요 길어지는 거를 끊어주는 거죠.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채워서 요 길어지는 걸 끊어주는 것이 제가 하는 코옆 팔자 시술인데, 이 옆부분에다가 이제 필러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코옆 팔자 위쪽에 지방 부분이 오히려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필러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위로 밀기 때문에 이 지방이 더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혹은 여기가 많이 움직이는 데가 돼서 웃고 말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밀리면서 이 부분에 필러가 만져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가 좀 불룩하게 나오니까 안 이쁜 거죠. 여기는 이 굴곡이 완전히 없어지고 나면 이렇게 말씀드려 좀 미안하지만 약간 원숭이처럼 보여요. 원숭이처럼 이렇게 이런 느낌이 되면서 오히려 인중도 길어 보이고 뭔지 어색해 보이고 주름은 없어졌는데 뭔지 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기도 원하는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죠. 세 번 얘기를 하시면 제가 조금은 해드려요. 그리고 아주 깊은 분들은 조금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대부분 여기 부분은 그냥 두는 것이 훨씬 얼굴의 자연스러운 굴곡과 자연스러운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가급적 안 했으면 좋겠다. 지난 시간에 보톡스 이 부위는 절대로 하지 마라 편이 현재까지 무려 42만 뷰를 기록했고 덕분에 구독자도 9만 9천 명이 되었습니다. 보톡스 필러 단일 주제로는 역대급으로 처음으로 이런 기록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약간 부정적인 그런 주제가 좀 더 어필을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돼서 이번 편에는 필러 절대로 하지 마라 이런 주제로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곧 10만 구독자가 되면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 계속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